망치!
어, 너무 귀엽다.
뭐가 엄청 많다. 와.
저거? 이게 뭐야? 풀이잖아. 캣닙이랑 다른데?
고양이가 먹는 새싹보리 hairball 배출에 도움이 되고 스트레스 완화와 변비 개선과 영양 공급을. 근데 망치가 이거 엄청 좋아하더라. 봐봐. 맞지?
어머. 아, 어, 어머.
그냥 좀 뜯어서 줘볼까, 몇 개? 봐봐.
망치야.
이 망치 발톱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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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톱 아니야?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어머, 먹네?
어머, 어머. 어, 신기해.
나 이거 한 입 할래? <laughs> 어때? 한 입 할래? 어, 어때?
우와, 어, 신기해.
한 입 하실? 한 입 하실?
<gasps> 어떡해, 너무 신기해.
어머, 한 입 하실? 망치. <laughs> 내가 잡아줘야겠다. 완전 어렸을 땐 깻잎도 먹었는데 요새는 깻잎은 안 먹더라.
아이고.
나 자주 사줄게.
이거 더 키워서 쓸 수 있다는 거 아니었어?
그분이 하시는 말로는 이걸 잘라가지고 냉장 보관하고 얘네는 나머지들은 물 줘서 키우라 그랬어.
아, 응. 어떻게 그렇게 좋아하지? 풀을?
우리 나중에 마당 있는 데서 살면은 밑에 잔디가 아니라 새싹보리를 심어놓자.
어, 다 뿌려놔야겠다, 이거를.
그럼 고양이들만 와서 살겠지?
이게 새싹보리면 사람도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않을까?
아니면 고양이 전용 이런 건가?
모르겠어. 야, 좀 고양이 같다 너. 이제 그만 먹고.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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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역시 그만 그만. 이거 잡아봐 잡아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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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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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청소기 있는데 이렇게 오래 있는 거 처음 봐. 맞...
그러니까 거의 뭐 도망가지도 않네?
<laughs> 너무 흥분한 거 아니야?
이 정도라고? 아, 손 조심, 손 조심. 어우.
응.
망치야.
앉아. 자. 되게 잘 먹는. 저만큼 줘도 되나 근데? 이렇게 채식하는 고양이 처음 봐. 짜잔. 망치 세, 세비 쌌어.
브러쉬? 어, 왜 여기 놓아?
여, 여기 누워야 돼, 망치야. 너는 테스트 안 해봤지?
어.
이게 엄청 부드럽더라고.
나가는데?
되게 근데 약간 이 뭐랄까 감성이 되게 그 축제에서 나눠준 볼펜 뭔지 알지?
어. <laughs> 응.
안 돼, 망치야. 잠깐만 있, 있어 와봐, 망치야. 좀 진정해봐. 빗질 해줄 거야, 일로 와. 오, 관심 좀 생겼어. 응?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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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너 망치 때린 거 못 봤지? 이거 치우다가 망치 때렸어. 망치 일로 와. 일로. 망치.
망치 캣닙볼에 취하는 중.
망치 일로. 야, 너 생전 안 하다가 갑자기 왜 해?
캄, 카메라 켜가지고.
진짜 어이없 왔지?
웃긴다 쟤 갑자기.
나 하는 거 처음 봤어, 진짜. 열어줬을 때 빼고. 야, 난리가 났다 아주. 일로 온나 빨리. 엄청 귀엽다. 발사하는 shinseongho.
망치. <laughs> 갑자기 장난감 가지고 에? 에?
왜 아까 안 하고? 맞지?
그니까.
아이고 손님 어서 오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아이고 손님.
어, 좋은가 보다.
너무 좋아요. 통증이 하나도 없더라고.
아, 그래?
괜찮지 망치야?
가만히 있어야 빗질을 할 수. 아니 다른 집 고양이들은 다 빗질할 때 가만히 있던데 넌 왜 이렇게 애가 돌아다녀? 응, 그러는데.
좋아한다. 왜 이렇게 좋아해? 빗질 오랜만이지.
이거를 요렇게 뿅 누르면 뿅. 야, 똥구멍.
<laughs> 냄새 맡아봐.
싫어.
<laughs>
음, 털. 아가, 일로 와야지. 망치야, 근데 빗질 빨리 하자 우리. 이렇게 고분고분하게 해주는 주인장이 많지 않아요. 앉아. 망치가 꼬리가 근데 털이 진짜 많이 빠져.
어. 왜 이렇게 많이 빠져?
꼬리 고정을 못하니까.
우와. 아, 여보 이러고 눌러가지고 빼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어, 그렇게 빼나 이렇게 빼나 빠지면 되지 뭐.
<laughs>
근데 그러고 있어. 어. 아, 아니 그러. 가만히 계세요.
좋아한다.
음. 음.
진짜 상팔자다.
아이, 왕자님.
간다, 따라간다 또.
끝났, 끝났어요. 끝났어요, 선생님.
내가 가지고 나올게.
뭐 가지고 오는데?
망치 선물.
망치야. 어머, 망치야. 비듬 봐. 씻어야 되겠다. 너 이제 좀 씻을 때가 왔어. 망치, 우리가 선물 사왔다. 이것은 캣빵 소쿠리요.
망치 소쿠리. 망치 여기 들어가봐.
그럼 들어가?
들어가봐.
일단 짱 귀엽죠? 들어가?
요게 이거 뿌려주면 좋아하려나?
있어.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망치야, 선물은 여기 있어.
이거는 망치 간식볼. 여기 구멍에다 간식을 넣으면 고양이가 이렇게 굴려가지고 간식을 빼먹는 거래요. 망치가 놀랬어요. 그리고 이거는 스크래처. 저희가 전에 선물 받았던 스... 아, 뭐야 이거.
갑자기 <laughs> 스크래처.
나오세요.
내 거임.
아, 밟지 마시라고요. 아, 밟지 마시라고요.
내 거라고!
<laughs> 저희가 썼던 스크래처가 갑자기 갑자기 난리야. 한동안 한창 안 하다가.
자기 거란 거지. 가져가니까 뺏는 거 봐.
그래서 새 걸로 바꿔줄 거고.
이게 어느 정도 상태냐면 망치가 <laughs> 너무 쥐어 뜯어가지고
낙엽이야 이거 거의.
이 정도로 잘 놀았다. <laughs> 이제 수명을 다한 것 같아서 보내줘야 될 때가 왔다.
맞아요. 그 전에 이거 망치, 아! 망치 간식통. 기존에 쓰던 게
애가 너무 낮아가지고 망치가 지 애착이라고 다.
맞아. 그래서 이거를 한번 먼저 조립을 해보려 합니다.
오, 스크래치 먼저 하자 우리.
스크래처 먼저 해줄까? 망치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망, 망치는 그저 박스에 관심이 있을 뿐. 자.
망치, 이게 뭐예요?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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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안 뜯어지지, 안 뜯어지죠?
어때, 최고지? 새거 더 좋지? 새 나무 냄새 나지?
좋아?
망치! 뭐야? 얄밉다.
이거 비싼 거야.
이,
어, 어, 그치, 그치.
이 소리 안 들려? 이 선율?
그치, 그치.
거기도 머리 비벼봐. 거기도 머리 비벼봐.
빨리 해봐, 망치야.
어? 거기도 머리 비벼봐. 응, 싫어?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다, 고양이는. 여보, 다음 거. 자기야, 설명서를 잘 봐야죠.
네? 하면서 봤는데
아구가 잘 안 맞는 게 아니라 여보가 반대로 끼운 거잖아요.
아구가 잘 안 맞네.
아구 하라는 거죠?
저녁 먹을까?
너 일 잘하는 거 봐서 마님은 왜 돌쇠에게 쌀밥을 줬을까?
안 돼, 안 돼, 안 돼.
여보, 욕하면 안 되죠.
아니, 이게 소재가 뭐라 그랬지, 여보?
친환경.
아, 펄프라 그랬나?
친환경.
그래서 엄청 단단하고 물티슈로도 닦아도 되고, 맞아, 그런 거 뿌려도 되고.
응. 소독제.
그 우리가 명함 받은 거 똑같은 소재로 만들었는데 머리 때리니까 엄청 아팠잖아.
응.
그래서 산 거거든요. 엄청 튼튼해가지고.
<laughs> 결론이 뭐예요? 자기 왜 갑자기 찍으라 그랬죠?
광고 같은 느낌으로 홍보한 거야. 고양이 용품.
어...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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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하나, 둘, 셋. 어. 우와, 벌집 같아. 근데 예쁘다 이거 되게 인테리어 상품 같아 그냥.
이렇게 해줘야 왔다 갔다 가능할 텐데.
아, 어. 그게 낫겠다. 아, 귀여워.
얘를 여기다가?
응. 이게 망치 들어가면은 기가 막혀요 진짜. 이게, 이게 고양이들 개 핫아이템. 들어가면 진짜 몸이 꽉 끼고, 어?
핫템.
눕잖아? 버려라 이거. 야채 씻자 이걸로.
끝!
근데 익숙해지려면 한 이, 삼 일 걸릴 거야. 캣폴 처음 탔을 때도 그랬잖아. 너를 위한 공간이야. 어? 너는 진짜 고마워해야 되는 게, 나는 컴퓨터 하는 취미 공간도 있고 너도 있잖아. 준성이는 없어. 유일하게 없어 우리 집에서. 감사합니다 했어?
이거 안 씻어도 돼?
씻어야 돼.
그치.
망치. 그래 망치. 망치 고마워. 여보 망치야 고맙다고 우리한테 인사해 봐봐. 여기 있어 망치.
안 <laughs>
고마워 망치야. 생각보다 얘가 진짜 예쁘다. 이거. 오. 어머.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응. 응.
들어간다! 들어간다!
응. 이거 안 들어가? 역시 캣폴이 최고지? 천천히 익숙해질 거야 너도.
그럴 수 있지.
뭔가 안에 들어갈 생각을 못하네. 그러니까 저렇게 조그마한 구멍을 구멍이라고 생각을 잘 못하는 것 같아. 자기가 커서 그런 거겠지 아무래도. 갑자기 구름이 간다고? 어머 귀여워. 우와 이것 봐 진짜 귀여워 지금.
버린다?
물고기 죽었어? 아니야 망치가 지금 제일 좋아하는 상태야 그거 여보.
그러면 이거를
망치 봐봐. 그, 그 안에 넣어줘. 그 안에 어디 묶거나. 봐봐 봐봐. 이렇게 좋아하잖아. 봐봐 봐봐 봐봐. 야단 법석이 났잖아 그냥. 여기서 자면 좋겠어 이제.
그건 불가능해. 어, 어우 망치야. 어, 어우 무서워라. 들어왔다. <laughs> 아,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귀여워. 손 조심해, 여보. 아, 귀여워. 어떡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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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나 이렇게 위풍당당하게 가져간다니까 존나 귀엽지.
망치! 망치 나 여기 있어 망치! 일로와 일로와. 망치! 망치 망치! 나 여기 있어! 교환하고 싶어졌어요.
<laughs>
뭐 그래도 캣타워보다 잘 써줘서 고맙네요.
둘 다 뭐 비등비등하게 쓰는 것 같아.
같이 있으니까 더 잘 쓰는 것 같아, 확실히.
응.
맞지? 그렇게 좋아?
어? 어? 갑자기 내려간다고 거기?
여긴 안 가더라는데?
거기 가기가 어려워서 그런 것 같아.
저 뚱뚱해서 그런 것 같은데?
어.
근데 여기도 안 온다? 망치! 망치 망치! 여긴 이것 때문에 안 쓰나 봐.
응.
빼줄까 봐 아예.
어, 그러네?
봐봐, 빼자마자 누웠어.
뭐야? 빼달라고 얘기를 하지, 망치야.
그래, 너 말도 잘하면서 이럴 때만 얘기 안 해.
어, 빼달라. 아, 뭐야? 어, 지랄.
어, 여기도 가볼게? 여기도 가봐, 망치야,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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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머. <laughs>
<laughs>
어, 어떡해. 너한테 아파트 사주고 싶어. 너무 감격스러워. 비록 계단으로밖에 안 썼지만 <laughs> 그래도 감격스러워. 아, 뿌듯하다 진짜. 망치 저기 방석 깔아줬다고 안 들어가는 거 봐. 방석 밖에 앉아있는 거 보여?
아, 저 안에 깔아줬구나.
진짜 어렵다, 고양이의 취향은. 맞아, 네 얘기하고 있어 지금. 네 취향에 대해. 너 아주 깐깐하다.